배울 때 잠깐이라고 맨날 자나 봐. 그냥 자라 그래. 이젠 트래블 영수증을 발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드와 영수증을 확인하세요. 상품을 선택해주세요.
벗겨버리시는.
짱둥이들. 우리의 고군분투. <laughs> 이랬는데 오래됐습니다. 빠밤. 당연히 크롬이겠죠? 크롬이죠, 당연히. 진짜!
이거 할까? 일단 나 이거 너랑 나랑 먹을래.
미공포가 도, 다 도착하면 뜯으려고 했던 바인더를 미공포가 올 생각을 안 해서 먼저 정리를 해주도록 할, 하려고요. 일 차로 정리를 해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그러면은 베로아에서 구매한 바인더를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음, 이게 뭐지? 이건 용도를 알 수 없는 그런 것 같고요. 이렇게 키링도 들어있고, 대박, 하트 모양 toploader도 들어있어요. 그리고 하트 모양 슬리브도 들어있고 스티커도 있네요.
그리고 이렇게 일 단짜리 속지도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네, 내면으로 된 포토카드 넣을 수 있는 속지랑 이렇게 바인더 세트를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속지랑 바인더 세트 리뷰 이벤트를 신청하면 이렇게 같이 주시나 보더라고요. 이렇게 선물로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리뷰를 한번 해봤고, 베로하에서 산 이번에도 원빈이랑 잘 어울리게끔 하늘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오. 원래 제가 이렇게 똑딱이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근데 뭔가 똑딱이 있는 걸 편하게 쓰고 싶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지퍼가 조금 불편하긴 하더라고요. 닫았다 펼쳤다 하기가. 그래서 바인더, 똑딱이 바인더를 구매를 했고, 이렇게 구매를 하면 앞 표지를 꾸밀 수 있는 커버도 같이 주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앞에 분분의 앨범들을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이거는 일본 앨범이 도착을 하면 여기 일본 앨범이랑 같이 넣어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여기는 비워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여기는 지금 럭드가 오고 있거든요. 델구로 맡겼던 럭드, 에버라인 럭드가 있어서 여기에 에버라인 럭드를 넣어줄 거고, 팝업에서 구, 구했던 요 에버라인 펜사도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애플뮤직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끝! 제가 여기들은 왜 냅뒀냐면 이렇게 뒷면을 같이 보여, 보고 싶어서 하나씩 더 모으려고 하거든요. 앨범을 많이 산 김에 다 모아서 여기 뒷면들도 다 같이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제 스민이만 구하면 앨범은 드볼이긴 해요. 근데 하나씩 더 모아야 돼가지고 한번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두 개를 까볼 건데 하나는 이제 분철 터주신 분 거 한번 제가 뜯어보겠습니다.
아이고 예뻐.
톡이 두 장이나 있는데 다행이다 나와서.
먹히잖아.
제발.
원빈이다.
미친! 나 드디어 뽑았다. <laughs> 드디어 뽑았잖아. 미쳤다. 헐, 미쳤다 미쳤다.
와, 레전드.
드디어 원빈이다.
와, 개 예뻐, 미친.
이거는 무슨 세트가 나왔을까요? 이건 무슨 세트지? 이게 무슨 세트였지?
그거
이게 B인가?
B다.
B야? 오, 나 B, B 처음 뽑아요.
어, B, B, B.
대박. 너무 예쁜데?
B다.
너무 예쁘네요. 아, 이거 소희 진짜 귀엽다.
응, 개 귀여움.
대박.
아니, 이거 뒤에가 대박이야.
너무 귀여운데? 아, 미친!
앞에 봐.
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<laughs>
과연, 어, 뒤집어져 있다.
와, 진짜 너무 예뻐.
예쁘지? 나도 실물 보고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. 과연 누구일지. 헉, 소희다! 소희가 나왔네요. 대박.
아니, 진짜 예쁜데?
그니까 중사 예쁜데? 어, 포카는 C 버전 나왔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귀여워. 석가빈이. 애기 아니에요?
엥?
진짜 아니에요? 잠깐.
아, 됐어. 언제 다 맞춰.
두 번 눌러주세요. 눌러드리겠어요. 갈게요. 원태 원빈이 떴다.
어, 예쁘다.
너무 예쁜데?
너무 예쁘다. 교환 가능할까요?
아, 누구랑
좋겠다.
어, 개부러워.
언니, 나한테 하나 팔면 안 돼?
다른 거 이거 뭐, 빨리 할게.
길인 것 같아.
어.
아닌가? 잠깐만. 아니다, 여기다.
여기야?
여기야.
여기래요.
봐봐.
어, 너무 좋아.
좋아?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우선은 그러면 양꼬치 두 개에다 꿔바로우를 먼저 먹어보자. 하고서 양꼬치를 하나 더 추가하자. 아, 이거 찍고 싶었는데.
아, 나 낀다. 응.
헐, 너무 신기해.
어. 저희가 <laughs> 양꼬치가 처음이거든요. <laughs> 들어간다.
찍어주시는. 뭔데? 귀여워. 아, 귀여운데? 알겠어.
시나몬 롤인딩.
뭔가?
응, 영수증 있던데.
그치. 응. 자, 어떤 거부터 뜯어볼까요?
음.
얘부터 뜯어볼까?
좋아. 좋아요.
어? 어? 아, 이거 친구 주면 주겠다. 친구 얘 좋아하거든?
과연.
그다음에 이거 볼게요. 근데 왔는데? 다음 주 될까?
나 상관없어.
나도 상관없는데. 어, 잠깐만.
봤어?
본 거 같은데? 마멜이다.
아, 마멜이다.
<laughs> 마멜이다.
크롬인 줄 알았어.
네.
할게요.
네.
시작할게요.
시작할게요.
저는 거침없습니다.
거침없는 여자. 거침이 없어.
어, 역시.
<laughs> 너 쿠로미드, <laughs> 너 금손이구나.
야이.
어? 키티다. 금손이네. 뽑고 싶은 거 다 뽑았네. 이 여성. <laughs> 대박이다. 예쁘다.
예, 끝.
그니까. 부산 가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
맞아.
저렇게 꾸미겠답니다. 아, 귀여운데? 마무리입니다. 아, 귀여워. 진짜 딱 소근소근 그냥 거야. 어, 긴장되는데? 언니! 언니! <laughs> 계속 추가하고.
진짜 많아.
바다다. 그니까 요트가 떠 있. 왔다 왔다.
미친 거 아니야? 야, 나, 야, 나 수상청